코인 왕자입니다. 비트코인 하락하는 거는 알겠는데 어차피 조정자리니까 알트코인은 왜 빠질까요? 자, 전체적으로 한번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절대 지지선 자리가 나타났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 비트코인인데 국내하고 해외하고 똑같습니다. 이 그림은 현재 여기만 딱 보면 똑같습니다. 5월 8일부터 현재 여기 구간까지 지켜주고 밀리고 넘어가지 못하고 떨어지는 구간 똑같죠. 자, 구간이 이제 값으로 보니까 여기에요. 여기. 자, 이 선이 중요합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선이 망가지지 않는 상태에서 이렇게 조정을 주고 왔다 갔다 얼마든지 해도 괜찮아요. 계속 밀려도 괜찮습니다. 대신에 이 선만 망가지지 않으면 괜찮아요. 이 선이 망가지게 되면 문제는 매물이 이렇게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존에 이제 여기서 머물다가 이 라인에서 머물다가 이렇게 깨고 내려가게 되면 그동안 지켜줬던 자리에서는 항상 매물이 쏟아지게끔 돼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알트코인들도 보면 잘 올라갔던 코인들 뒤집어지면서 물량이 쏟아지고 있는 상황이 바로 이런 구조하고 똑같아요. 그럼 비트는 이제 조정 자리로 보여지면 되고, 그림을 다시 보면 기준가가 5월 초부터 현재까지 봤을 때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낙폭 기준으로 지금 계산을 해보면 밀릴 수 있는 공간이 한 3.5% 정도 나타납니다. 현재 가격에서. 그럼 지금 이제 0.6% 빠지고 있기 때문에 4.2%까지 내려올 수 있는 자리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뭐 4% 정도는 뭐 크게 데미지 받을 수 있는 위치는 아닙니다. 그냥 적당한 조정 자리나 단기 조정 이후에 재반등 가능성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완전히 망가진 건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알트코인들 입장에서는 또 안 좋은 얘기가 하나 들려왔습니다. 그죠? SV가 해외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낙폭이 좀 심해지고 있는데, 기존에 해외에서 망가졌고 해외에서 망가지고 국내에서 코인이 살아있는 경우에는 붕괴가 됐다가 보통 그 자리까지 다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도 보면 최근에 마스크 코인이 대표적인 건데, 밀리기 시작한 건 여기인데 이 기준가에 도달한다든지 밀렸다가 이렇게 올라오거나 아니면 여기를 뚫고 다시 내려오는 이런 상태가 만들어질 것 같습니다. SV. 근데 SV뿐만이 그런 게 아니고 사실 비트코인 캐시도 이게 이상해요. 네, 비트코인 캐시는 지금 일봉에서 거의 보합 근처 양봉의 불을 주고 있지만 이거 굉장히 부정적인 관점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제 밀린다 그러면 얼마나 빠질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66만원 아니면은 뭐 64만원까지 내려올 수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락폭을 피할 수는 없을 거예요. 현재가 대비해서 적게 빠지면 4.4%, 많이 눌리면 뭐 6.7%까지 밀릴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캐시는 조금 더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상승이 됐다면 75만원에서 77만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자리는 있는데 거기는 터치는 못했네요. 아쉽게도. 주봉상 보게 되면 비트코인 캐시가 계속 올라갔는데 4월부터 지금까지 올라갔는데 이건 누가 봐도 그냥 올라간 거예요. 자체적으로 올라간 거죠. 시장에 따라서 간 게 아니고 왜? 수급이 없습니다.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보면은 여기도 올라갔을 때 보면 뭐 수급이 그렇게 짱짱하지 않고요. 지금도 마찬가지고 여기처럼 뭔가 이렇게 자리를 잡아줬을 때 그래도 상단에서 좀 지켜주면서 머물렀던 공간이 있는데 지금 그런 걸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비트코인 캐시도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입장에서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알트 템포는 지금 뭐 또 적게 빠지는 거 뭐 1, 2%에서 많이 눌리는 거는 뭐 5, 6%까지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알트코인의 전반적인 시세를 어디로 봐야 되냐면 4월 20일 정도로 보셔야 됩니다. 4월 20일. 자, 아무거나 내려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뭐 베라체인이다. 4월 20일이면 이 정도 되겠네요. 자리가. 현 위치에서 보면은 이 정도 자리인데 반등이 살짝 나왔다가 눌렸다가 다시 갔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구간은 페이크 자리입니다. 어차피 신호가 발생한 건 여기였어요. 여기서부터 코인들이 전체적으로 단기 반등이 나오거나 어쨌든 올라가는 쪽으로 나온다. 근데 올라가다 빠졌죠. 네, 이 구간에서는 이제 다시 다 자르고 나가는 자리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뜨지 않는 이상, 이런 게 하나 뜨기 전에는 이게 밀려도 나가시면 안 됩니다. 지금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지금도 알트코인들이 밀렸다가 뭐 반등 조금 줬는데 다시 빠져서 이렇게 내려왔어요. 여기가 4월 자리, 여기가 이제 지금 7월인 자리거든요. 다시 쌍바닥 개념입니다. 근데 어제부터 오늘까지 좀 살짝 밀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살짝 조금 더 밀리고 있는데 반등이 나와준다면은 충분히 이런 시세가 등장할 수 있기 때문에 하루 이틀 정도 더 기다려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이번 주 시간이 많이 남았거든요. 이제 이거 보는 거죠. 짧은 상승 하나 보려고 지금 이거 기다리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포지션이 잡힌 거를 강조드리는 거예요. 그럼 이 당시보다는 포지션이 지금 더 강해요. 여기는 이제 4월 기준이고 여기는 5월이거든요. 4월달, 5월달인데 현재는 이제 7월이니까 7월에 와서는 전체 시세가 강해지고 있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이런 상승이 아니고 이 상승으로 나와줄지 아니면 더 큰 시세로 나와줄지는 그때 가서 확인을 직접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잠깐 무너지진 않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도 보면 이제 5월 초에 뭐 이 정도의 뭐 반응이 나왔지만 사실 이 상승이 그렇게 적지는 않았습니다. 저점 대비해서 고점 기준까지 보게 되면 70% 상승이 나왔거든요. 약하지 않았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게 그 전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 전에 이제 여기는 안 잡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이더리움 클래식이다 라고 했을 때는 이제 작년 연말이 되겠죠. 작년 연말 기준도 동일한 효과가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정확히 따지면은 11월 14일부터 반응이 나왔거든요. 얘는 11월 14일. 근데 위치가 이게 좀 애매해요. 14일이면은 웬만한 사람들이 아 이제 단기 반등 나오고 밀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자르거나 손절하거나 그냥 먹고 나가는 그 정도 위치로 볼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 증상이 나오고 나서 어떻게 상승이 나오고 밀렸다가 다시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제대로 된 시세가 안 나온 거죠. 다시 올라갔다가도 중간에 출렁거리고 다시 갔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연속 상승으로 보면은 중간에 이거 제외하면, 초반에 조정받았던 이 구간만 제외하면 거의 다이렉트 상승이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이러한 포지션까지도 예상을 하셔야 됩니다. 짧은 거는 방금 올해 뭐 4, 5월 기준으로 봤지만 길게는 작년 연말과 같은 이렇게 우상향으로 뻗어갈 수 있는 포인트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뜨기 전에 모양이 어땠냐면 이랬습니다. 이제 상승이 나오면 이제 자꾸 잦은 반복이 많아졌어요. 바닥, 바닥, 바닥인데 고점, 고점, 고점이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일치하면서 박스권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형태가 이루어졌는데 대부분의 중소형 코인들이 지금 이런 형태를 만들어주고 있단 말이에요. 이러고 있다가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 상단 맞고 27,000원 정도까지 갔다가 다시 24,000원, 25,000원 정도 오고 나면은 많이 떨어졌잖아요. 이것도 실망한다고요, 지금처럼. 근데 어떻게 이제 지나고 나서 하루 정도 보니까 이렇게 반응이 나와주면서 갑자기 튀어 올라갑니다. 지금이 이런 위치예요. 그래서 핸들을 꼭 잘 잡고 계셔야 됩니다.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시세는 더 길어질 수 있어요. 강도 자체가 이때부터 작년부터 현재까지 놓고 본다면 이 시세냐 이 시세 뭘 볼 거냐인데 지금 여기서 못 가고 있잖아요. 못 가고 또 하락이잖아요. 공간도 적고. 근데 가장 강한 자리입니다. 주 포인트가 되는 자리인 거죠. 그래서 어떠한 포지션이 등장을 하든 어쨌든 강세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오늘도 하락을 하고 있을 거고, 그 중에는 기존에 좋게 봤었던 뭐 메타디움이나 아니면 카이토, 뭐 코박이 무브, 목스코인, 보라코인도 상단에 좀 포지션이 돼 있습니다. 그렇게 강하진 않거든요. 근데 뭐냐면은 이런 코인들을 보는 게 사실 이제 뭐 무브 같은 경우에는 반등을 주고 나서 밀리지 않고 있다는 게 팩트입니다. 이게 이제 첫 그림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모스코인도 마찬가지. 아니 보라죠. 보라코인. 이렇게 상승 후에 자리를 지켜주는 거. 이런 형태가 똑같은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코인들이 바닥을 기준으로 했을 때 첫 번째 라인을 뚫어줬냐? 이렇게 뚫어주고 조정받는 코인이 있고요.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왔다가 그냥 맞고 꼬리 달고 밀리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근데 뭐 크게 차이는 없어요. 누가 먼저 뚫어주고 쉬어가고 있냐, 그 다음에 쉬어갈 때 누가 먼저 올라가주고 있냐, 이제 이 차이로 보여야 되기 때문에 어차피 전체 시장이 만약에 강해진다면 이거 두 개의 순번이 의미가 없거든요. 누가 위에 있어도 적게 터질 수 있고 밑에 있는 애가 오히려 더 세게 터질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위에 있는 코인이 그냥 대량으로 다시 크게 한번 갈 수도 있고, 복불복 장세죠. 그러니까 지금은 누가 세다 약하다 이거 기준이 아니고 현재 시장에 대한 사이클 기준이 저번에 대비했을 때, 최근 대비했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만들어주고 있구나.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 관찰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시장이 하락하잖아요.
대표적인 게 비트코인은 뭐 그냥 그래요. 사실 1.5% 정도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이 2% 3% 하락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2.4% 정도 하락. 그 다음에 알트코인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단기 조정으로 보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이더하고 중소형 코인들이 하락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체 비율에서 이상이 없다는 거는 단순 조정이에요. 21년도 한번 봐야 되겠죠. 22년도죠. 이렇게 큰 하락장이 왔을 때는 전반적인 어떤 수치나 비율 조건이 반영이 되었을 때가 여기부터예요. 되게 중요하거든요. 최초로 발생했던 거는 여기였습니다. 앞전에. 근데 그 뒤로 4월에 나타난 거죠. 최초는. 그리고 나서 다시 21년도 연말에 등장했어요. 네, 이 부분이. 그래서 여기서 1차적으로 전체 비율이 감소하기 시작했고요. 두 번째는 여기서 훨씬 더 다운이 됐습니다. 근데 위치는 똑같았어요. 굉장히 위험한 신호였습니다, 사실. 그리고 나서 시장이 낙폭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죠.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 하루 이틀 비트가 좀 밀려서 뭐 따라 밀렸든 알트 조정이어서 밀렸든 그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현재 포지션은 아직 상승 위치로 남아있다는 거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